안녕하세요. 좋은내집 최집사입니다. 저희 좋은내집에서는 서울 경기권 신축 분양 빌라 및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신축된 분양 물건만 취급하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매물은 모두 제가 직접 사전 답사 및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실물을 보고 싶으실 때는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물 100% 무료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 미끼 매물 및 거짓 금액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영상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개동 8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주거용 7세대와 1층 근린생활시설 1세대인데요. 편의점 CU 입점 예정입니다. 기준층 5세대 35평에서 38평형과 복층 2세대 62평에서 63평형으로 구분됩니다. 내진 설계와 층간소음 방지공법은 기본이고 지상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합니다. 초, 중, 고등학교 도보 10분, 야당역 3번 출구 도보 3분, 제2자유로 3분 진입, 삽다리 IC와 서울 문산고속도로 인접, 운정호수공원 도보 8분, 이마트, 홈플러스, 대형마트 10분 등 운정 신도시와 인접해 신도시의 다양한 편의시설 인프라를 함께 누릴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형 구조에 고급 옵션을 기본 설치한 신축빌라의 내부 구조와 실내 모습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내집 최집사였습니다.